카니발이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은 차입니다. 제일 넓게 쓸 수 있는 거는 카니발에는 sinking 시트라고, sinking 밑에 숨어 있는 시트가 있죠. sinking 시트를 드러내버리고 뚜껑만 달면 사물함이 되는 겁니다. 카니발이. 그래서 차박 쪽에 카니발이 인기가 좋은 겁니다. 지붕에 루프 박스 안 달아도 되고요. 그거 보십시오. 자, 전체 바닥 외에 뒤쪽에 이렇게 덮개가 있어요. 이걸 이제 이걸 드러내 보면 이런 식으로, 예, sinking 시트 드러낸 자리에 덮개를 달아, 철판으로 만든 덮개를 만드는 겁니다. 예, 이거를 양문형 사물함이다. 이렇게 이렇게 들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 여 안에 짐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 공간이면. 이게 시트가 들어갔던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면 약간의 굴곡이 있죠. 이 차 프레임 때문에 약간의 이런 굴곡이 있는 겁니다. 배터리 시설을 하면 여기에다가 또 합판을 깔고 합니다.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사물함, 어, 이게 덮개가, 예, 진짜 짐 많이 들어갑니다. 카니발은 꼭 루프 박스를 하지 않아도 일단 이렇게, 예, 짐 들어갈 공간이 나올 수 있다.